헬라 나의
나는 나의 주인. 글 최인설.
최인설.
그림 안은진.
안은진. 안은진. 안은진.
나는 나의 주인. 나는 나의 주인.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내 몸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압니다. 나는 나의 주인이니까요. 나는 내 몸을 잘 돌봐줍니다. 손톱이 자라면 깎아주고 머리가 헝클어지면 빗으로 빗어줍니다. 무릎에 상처가 나면 약을 바릅니다. 나는 내 몸을 지킵니다. 건널목에서는 차 조심을 하고 내리막길에서는 튀지 않습니다. 높은 데는 올라가지 않고 위험한 곳은 피해 갑니다. 나는 내 몸의 주인이니까요.
나는 나의 몸 주인이니까요.
나는 내 몸이 하는 말을 잘 알아듣습니다.
나는 내 몸이 하는 말을 잘 알습니다.
다리가 아플 때는 앉아서 쉬라는 신호이고, 하품이 나오고 눈이 감길 때는 잠을 자라는 신호입니다. 콧물이 나올 때는 몸을 따뜻하게 하라는 신호입니다. 나는 내 마음이 하는 말도 잘 알아듣습니다. 어떨 때는 그러면 안 돼 하고 말하고, 어떨 때는 참아 하고 말하고, 어떨 때는 용기를 내 하고 말합니다. 어떨 때는 참 잘했어 하고 말합니다. 내 마음과 나는 언제나 꼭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은 변덕쟁이입니다. 화가 나 부글부글 끓어오르기도 하고 슬퍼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겁이 나 가슴이 조마조마. 그러다 헤헤 거리며 기분이 좋아합니다. 모두 다 내 마음입니다. 화가 나면 괴물 가면을 쓰고 괴물 흉내를 냅니다. 화가 나면 바닥을 기어다니며 난 아구가 되었다. 다 잡아먹을 거야. 하고 소리칩니다. 그러면 기분이 좀 나아집니다. 나는 내 기분을 나아지게 할 책임이 있습니다. 나는 내 마음의 주인이니까요. 슬플 때 나는 아기처럼 엉엉 웁니다. 슬플 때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가서 그 곁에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슬플 때 나는 예전에 읽었던 재미있는 책을 다시 꺼내듭니다. 나는 어떻게 내 기분을 나아지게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겁이 날 때 나는 숨을 크게 한 번 쉽니다. 겁이 날 때 나는 휘파람을 붑니다. 겁이 날 때 나는 방에 불을 켭니다. 겁이 날 때 나는 지구의 환경 오염에 대해, 에너지 절약에 대해, 사라지는 동물들에 대해 생각하고 또 생각합니다. 그러면 겁이 달아납니다. 기분이 좋을 때 나는 깡총깡총 뛰고, 기분이 좋을 때 나는 소리 높여 노래를 부르고, 기분이 좋을 때 나는 아무하고라도 춤을 추고 싶어집니다. 나는 기분 좋은 내가 좋습니다. 나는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압니다. 나는 양치질을 잘하고 나는 밥을 깨끗이 먹습니다. 나는 휘파람을 잘 붑니다. 가장 잘하는 것은 재활용품 정리입니다.
이거 아니 먼저 이건 재활용 정리예요.
응? 맞아, 여기는 캔인 것 같고, 여기는 종이 같고, 여기는 그냥 청소하는 것 같고, 여기는 교실에 들어가는 것 같아. 와, 여기 봐봐.
이거는 교실에 있는 거야?
그런 것 같아. 나는 내가 무엇을 잘 못하는지도 압니다. 나는 이불 정리를 잘 못하고, 나는 화장실 불 끄는 것을 자꾸 잊고, 나는 연필을 잘 부러뜨립니다. 가장 못하는 것은 가위질입니다. 헐. <laughs>
나는 가위질 쳐야.
연습하면 되지. 하지만 나는 조금씩 배워갑니다.
아직
어제,
어려.
그치. 아직 어리니까.
나는 아직 커졌는데.
키는 크지만 아직 어려.
아나. 엄마, 엄마, 것도 보이나. 엄마.
어제는 젓가락질하는 것을 배웠고, 오늘은 운동화 끈 매는 것을 배웠습니다.
엄마. <laughs>
내일은 연필 깎는 것을 배울 겁니다.
응? 엄마가 책 이렇게.
내일은 연필 깎는 것을 배울 것입니다. 가끔은 실수도 하고 배운 것을 잊어먹기도 하지만 나는 배우는 것이 재밌습니다.
나도 내가 정리하는 것도 엄청.
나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압니다. 나는 친구랑 함께 집에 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엄마가 해주신 음식을 좋아합니다. 일요일이면 아빠랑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빠가 자전거 타러 공원에 갈래? 하고 물으면 언제나 나는 네, 좋아요 하고 대답합니다. <laughs>
나 guck mal. Die schubst die
Die macht den Stopp, die tut ihn nicht schubsen, die macht nur Stopp, dass er nicht den Ball nimmt.
Warum?
Aber sie schubst ihn nicht. Er sagt nur, komm nicht näher. <laughs>
Warum mit der Nase da?
Ja. Der stoßt sich fast die Nase.
Die ist ja dumm. Die ist ja dumm.
Und so, weil sie seine Nase berührt. Das macht man nicht, das stimmt.
Hör mal, was sie sagen. 나는 내가 무엇을 싫어하는지도 압니다.
Stop.
나는 나에게 소리 지르는
Das ist mein Ball.
Stimmt. Aber nicht hauen. Die tut nicht hauen. Die sagt nur Stopp.
Geh weg.
<laughs> 나는 나에게 소리 지르는 사람을 싫어합니다. 나는 나를 무섭게 하는 것도 싫어합니다. 나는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대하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그럴 때는 하지 마세요 합니다. 그래요. 나는 가끔 싫어요, 하지 마세요 하고 말합니다. 내가 내 몸을 다치게 할 수 있으면 싫어요. 누가 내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누가 내 물건을 던지거나 가져가려고 하면 안 돼요 합니다.
특히.
내 몸, 내 마음, 내 물건 모두 나에게 소중한 것들입니다. 주인은 책임을 지는 사람이고 주인은 소중하게 보살펴주는 사람입니다. 주인은 공중을 날아다니는 새나 숲에 있는 나무들처럼 자기 스스로를 키우는 사람입니다. 주인으로서 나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생각합니다. 친절한 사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 의지가 강한 사람, 부드러운 사람. 주인으로서 나는 지금 내가 무엇을 할지 생각합니다. 그냥 잠잘지, 양치질을 할지, 옷을 잘 개켜둘지, 책가방을 미리 사둘지, 그리고 그것을 합니다. 나는 나의 주인이니까요. 여기는 세린이 직접 만들 수 있는 것 같아. 이거 이렇게 엄청 길어. 이렇게 첫 번째는 나는 나의 주인이에요.
응.
이것이 지금의 나는 내 모습이에요.
이거 잘라야 돼.
근데 우리는 못 잘라.
왜?
우리 이 책 그냥 빌렸어.
응.
여기는 내 몸도 잘 알고 있어요. 내 모습을 그려요. 내 몸에 특징을 써요. 발바닥에 난 점처럼 남들이 모르는 비밀까지 모두요. 여기는 와, 이거 멋지다. 내 마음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 마음도 잘 알아요.
이 책 만들면 우리 큰 종이 있으면 그걸로 책 만들자.
여기는 들떠요, 슬퍼요, 기뻐요, 무서워요, 재밌어요, 답답해요, 떨려요, 샘이 나요, 화가 나요, 당황스러워요, 부끄러워, 신나요, 두려워요, 초조해요,
응, 응, 어, 야, 응, 응, 응,
외로워요, 행복해요, 미워요, 걱정이 돼요, 자랑스러워요, 미안해요, 두근거려요. 이런 마음 다 있어. 여기는 나는 점점 자라고 있어요.
여,
20년 후에는 뭐 땡땡땡이 될 거예요.
어,
이것이 미래의 나의 모습이에요. 이름, 날짜 하고 사인하면 돼. 그리고 반대쪽도 있어. 자, 여기는 나는 나에 대해 잘 알고 있어요.
응,
이거 한번 읽어보자. 불이 났어요. 캬! 내 방에서 꼭 챙겨 나올 나의 보물 세 가지는? 세린이라면 뭐 가져갈 거야?
응, 이거, 봐봐, 이거,
아니, 세린이 방에서 만약에 불 날 때 그럼 빨리 나가야 되잖아.
응, 응,
근데 물건 세 개는 챙길 수는 있어. 그럼 세린이 방에서 뭐 가져갈 거야?
응,
밖에 나가면?
응, 이 세 개.
이 세 개 뭐?
응, 장난감.
장난감 세 개?
응, 응, 티니핑.
어떤 장난감 제일 좋아? 티니핑,
피니핑, 피규어,
티니핑, 피규어,
피규어 하나, 그리고 이거는 요술봉,
요술봉, 그리고
그리고 캐릭터 또 하나.
캐릭터. 알겠어.
그 다음, 윽, 잊고 싶을 만큼 부끄러웠던 순간은? 선생님, 부끄러웠을 때 있었어?
아니.
그치. 그럼 읽고 또 읽어도 재미있는 책이 있어요. 안 돼.
왜? 벌써 끝나자.
응.
아니, 이거 이제 안 보고 이것도 안 볼래. 너무 무서워.
그럼 잠깐만, 이렇게 그냥 한번 보여주고, 이거는 또 한번 보여주고, 이것도 한번 보여주고, 이거는 물론 우리 가족에 대해서도 잘 알아요. 나는 잘하는 것도 많고 못하는 것도 많아요.
이건 나 이 책 사줘, 엄마.
여기 진짜 많다. 와, 여기도 하나 있어.
엄마, 엄마 이 책 사줘.
이 책 사줄까?
응, 너무 너무해.
알겠어. 좋아하는 것도 많고 싫어하는 것도 많아요. 왜? 이제 잘 자.